안녕하세요 여러분, 캐나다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큰아이의 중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희 아이는 이곳에 와서 중학교에 처음 입학하게 되었었어요. 음, 중학교에는 크게 특별활동 시간이 네 가지의 분야가 있었는데요. 아마 학교마다 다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았고요. 저희 아이가 있는 학교에는 네 가지의 수업이 준비되어 있었어요. 어, 드라마라는 수업하고 home ec이라는 수업, 아트라는 수업, 또 woodshop이라는 수업이 있어서 두 달에 한 번씩 아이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활동 시간이 있었어요. 저희 아이는 처음에 오자마자 woodshop이라는 수업에 편성을 받았는데요. 어, 조금 다행인 거는 이제 영어를 잘 하지 못해도 woodshop은 직접 이렇게 몸으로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어렵지는 않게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어요. 어, 근데 목공 시간은 이제 제가 잘 모르는 분야더라고요. 뭐 이제 톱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나무를 각 자르는 일, 또 사포질을 하거나 이런 그런 일들이었는데 저희 아이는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하고 직접 나무를 깎고 만들면서 굉장히 조금 성취감을 느끼고 즐거워하더라고요. 학교에서 일단 목공 수업 전에는 안내서가 왔는데요. 동의하는 동의서하고 또 여러 가지 안전 문제에 대한 알림을 주는 그런 편지가 왔었어요. 그 안에 주요 내용은 이제 절대 어, woodshop 할 때는 집중해야 될 것과 또 친구들과 장난하지 않을 것, 그리고 또 항상 선생님의 어, 지도하에서 모든 기계를 만질 것, 그리고 또 손을 또 다칠 수가 있으니까 목공 전용 장갑을 착용해야 되고요. 또 눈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눈 고글을 이제 딱 쓰고 안전하게 수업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었어요. 근데 이곳의 아이들이 어, 다른 시간에는 조금 천방지축 막 떠들다가도 이제 위험한 수업이기 때문에 모두 집중하고 잘 조용히 잘 따라서 했다고 해요. 저희 아이는 이제 목공을 처음 해봐서 조금 더 재밌어 한 것 같은데요. 처음 이제 가서 만들어 온 작품들을 제가 조금 보여드릴까요? 이거는 이제 팽이 같은 건데요. 이제 뭐 장난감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깎고 이렇게 파고 뭐 이러면서 만들어 보는 거고요. 또 자기가 좋아하는 글씨들을 직접 자르고 붙여서 이런 간판 뭐 이런 것도 만들어 보고요. 이거는 또 저를 위하여 엄마들에게 주는 선물, 어, 보석 상자 이렇게 열렸다가 닫았다가 하는 보석 상자를 만들어 왔는데요. 삐뚤빼뚤하지만 글씨도 직접 썼고요. 이 안에 동그라미도 직접 만들었다고 해요. 물론 보석은 안 들어있었고요. 그래서 이거를 갖고 와서 본인이 만들었다고 굉장히 뿌듯해하면서 즐거워했었고요. 또 드라마 수업 같은 경우는 어, 친구들이 모여서 하나의 연극 같은 거를 만들어요. 자기들이 직접 대사도 쓰고 뭐 내용도 생각하고 해서 재밌는 연극을 만들어서 발표하는 시간들이 어, 갖는 것 같았고요. 아트 수업에는 또 조별로 어떤 작품을 하나 만드는데 어, 상의하고 기획하고 또 아이들이 서로 의견을 모아서 어떠한 큰 작품 하나를 만드는 그런 수업이었고요. 그 다음에 또 홈엑이라는 수업에서는 어, 요리나 집안일 이런 것을 배우는 시간인데요. 요리에는 직접 우리 아이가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. 쿠키를 직접 만들고 또 머핀, 샌드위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같이 먹기도 하면서 즐거운 그 요리 시간을 가졌고, 또 요리할 때 나오는 설거지도 각자 맡아서 설거지까지 마치는 어, 정말 집안에서 하는 요리 그런 수업을 배웠다고 해요. 그리고 바느질에는 직접 실과 바늘을 가지고 어, 바느질 하는 방법을 배우고요. 단추 같은 것은 다 어떻게 꼬매는지 이런 것도 배우고요. 또 바느질을 이용한 인형 같은 거 간단한 것도 만들어서 집에 가져오곤 했고요. 그 무엇보다도 이제 스스로 자기 단추 정도는 달 수 있게 이렇게 되었어요. 어, 그래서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이 아이들이 정말 부담 없이 너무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어서 우리 아이는 학교 생활이 그리 그렇게 힘들지 않고 재밌어 했었어요. 음, 물론 초등학교도 재밌는 수업 시간이 많기 때문에 아이가 지루할 음, 틈은 없었지만요. 중학교에 와서는 어, 정말 아이들이 조금 더 심도 있게 조금 더 위험한 물건도 만져볼 수 있으니까 더 재밌어 했던 것 같고요. 또 제가 아직까지는 한국의 중학교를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두 학교를 이렇게 비교하기는 조금 어려운데요. 어, 아무래도 한국의 중학교보다는 이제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이곳 아이들이 훨씬 적기 때문에 조금 더 조금 편안한 <laughs> 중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와, 이곳은 정말 한국의 뭐 체험학습장인가 뭐 이런 느낌으로 학교 생활을 굉장히 즐겁게 하고 또 즐거워했었어요. 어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수업 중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또 특히 재밌던 시, 수업들은 집에 와서 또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또 그랬기 때문에 엄마인 저도 아이들 학교 갔다 오면 그런 이야기 듣는 게 또 하나의 낙이잖아요. 이곳에 아이들만 데리고 왔기 때문에 저도 외롭고 또 좀 친구도 아직 없고 할 때에 아이들 학교 갔다 와서 즐거운 얘기를 제잘제잘 해주면 그게 또 저에게는 힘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마음이 기쁘게 또 생활을 하는 거는 참 조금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곳 친구들도 팔 학년쯤 되면은 이제 공부를 좀 시작해요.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게 되면요, 저희 대학생들처럼 자기 스스로 수강 신청을 하고 또, 어, 과목을 정해서 학점도 관리하면서 이제 자기의 진로를 심도 있게 생각해 본다고 그래요. 그래서 대학을 갈 것인지 취직을 할 것인지 또 직업학교를 다시 더 들어갈 것인지 뭐 여러 가지 자기 진로에 관해서 폭넓게 생각하고 사고하면서, 음, 고등학교 생활을 한다고 하니까, 음, 저희하고는 조금, 음, 고등학생들도 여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중학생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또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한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